안녕하세요. 배당의 만장입니다. 오늘 먼저 여러분들께 양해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제가 평상시에 개인적으로는 엑셀의 자료를 좀 정리합니다. 또 포트폴리오들도 엑셀에 정리를 하는데 원래는 유튜브에는 또 피피티로 잘 예쁘게 또 정리해서 올려드려야 되는데 오늘 엑셀로 좀 올려드리는 점 먼저 양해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 ISA 계좌에 일억을 투자했을 때 연배당 천이백만 원에 대한 그런 포트폴리오를 한번 체크를 해볼 예정인데요. 먼저 일반 계좌, 그리고 연금저축 계좌, 또 퇴직연금, 디씨 아이알피 계좌 등하고 이 ISA 계좌의 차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타이틀로 아이에스에이라고 좀 적어놨기 때문에 그 차이점이 어디에 있는지 먼저 좀 알아볼 필요성이 있어요. 지금 엑셀에 작성한 내용 중에 보시면은 이 납입 한도는요, 연 이천만 원이고 오 년 최대 일억까지 납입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원금은 언제든지 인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작년에 만약에 개설을 했는데 작년에 납입을 하나도 안 했어요. 그럼 올해 사천만 원까지 납입 한도가 늘어나 있는 거예요. 그거 기억하시고요. 또 여기에서는 이 배당금의 경우에는 이 분리과세입니다. 그래서 종소세, 건보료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그리고 해지할 경우에는 일반형의 경우에는 이백만 원, 서민형은 사백만 원 공제 후 구 점 구 퍼센트 분리과세가 적용이 됩니다. 또 하나, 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아 그러면은 ISA 계좌에는 일반 주식을 투자하기보다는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해외 ETF, 그리고 국내 고배당주 위주로 좀 투자하는 게 괜찮지 않겠느냐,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ISA 계좌의 또 하나의 특징은 손익을 통산해 줍니다. 그런데 모두 다 통산해 주지 않고, 즉 국내 주식은 손익 통산해 주진 않아요. 그러나 국내 상장되어 있는 해외 이티에프에 대해서는 손익을 통산해 줘요. 즉, 어, 예를 들어서 나스닥 이티에프로, 어, 백만 원의 수익이 났고, 또 반도체 이티에프로 네, 마이너스 백만 원의 손실이 났다. 손익 통산을 해서 수익과 손실이 없죠. 그래서 세금을 낼 게 없더라는 거예요. 이런 상황인 경우에. 그런 손익 통산을 해주기 때문에 어, 그렇다면은 아이에스 계좌에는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해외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게 제일 괜찮지 않겠느냐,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었습니다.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라면은 이 본주가 있을 수 있겠고, 뭐 나스닥 백이라든지 에스앤피 오백이라든지 반도체라든지 또 커버드 콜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상황에서 네, 본주는 연배당 한 일 퍼센트, 영 점 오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고요. 미배당 같은 경우에도 연 삼 점 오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네, 커버드 콜 위주로 포트를 좀 한번 구성해 보았습니다. 네, 그러면 일억의 자금으로 아이에스 계좌에 투자를 했을 경우에 좀 예시 첫 번째 공격형입니다. 먼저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 데일리 커버드 콜 오티엠.
해당 이티에프는 연 분배율이 최대 이십 퍼센트이고요. 그래서, 어, 보수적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 좀 잡았습니다. 투자금은 비중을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이천만 원, 그랬을 경우에 연 분배금이 네, 삼백만 원 정도 되고요. 두 번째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입니다. 연 분배율은 타겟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 추구가 되고요. 투자금은 비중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인 삼천만 원, 연 분배금으로는 약 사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. 다음 세 번째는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입니다. 연 분배율이 약 구 퍼센트 정도 되고요. 투자금은 비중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 예, 약 사천만 원입니다. 연 분배금으로는 약 삼백육십만 원 정도. 다음 솔 골드 커버드콜 액티브이고요. 연 분배율은 약 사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. 투자 비중은 십 퍼센트에서 투자금 천만 원 정도, 연 분배금으로는 약 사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. 요렇게 세팅을 했을 경우에는 연으로 약 천백오십만 원. 요거는 좀 보수적으로 잡았고요. 왜냐면은 코덱스 오티엠은 네, 십오 퍼센트 이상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약 천이백만 원 정도 수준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네, 먼저 해당 포트는요, 공격형인데요. 사실 공격형 앞에는 뭐가 있냐면 초공격형입니다. 초공격형에는, 어, 에이아이라든지 또 반도체라든지 빅테크가 포함되어 있어요. 이런 부분들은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살펴보고요. 오늘은 공격형 위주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서 왜 하필 나스닥 거의 비슷한 종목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에스앤피는 얘 없고 거기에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가 들어가고 얘 미배당은 없는지 또 왜 국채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궁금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 데일리 커버드콜 오티엠하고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은 둘의 차이가 좀 어느 정도 있습니다. 물론 분배율도 오티엠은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나오기 때문에 어, 상대적으로 적은 금액으로 높은 분배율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판단에서 상대적으로 비중은 좀 적게 가져간 상태예요. 이십 퍼센트. 그리고 네, 일반적으로 나스닥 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은 기초지수 나스닥 백하고의 이 괴리율이 상당히 적다. 그래서 나스닥 백 본주를 투자하는 그런 정도의 효과가 좀 나타난다고 볼 수 있어서, 어, 삼십 퍼센트의 비중을 좀 잡아놨습니다. 그리고 네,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일반적으로 많이들 넣긴 하는데 저는 미배당은 좀 뺐습니다. 거기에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를 좀 비중을 사십 퍼센트 정도로 좀 높게 편성을 하였습니다. 최근에 하락장 때 여러분들 보시더라도 어떤 상황이 있느냐. 지금 하락장 때 나스닥 폭락이 나왔었고요. 빅테크는 폭폭락이 나왔었죠. 미배당도 급락이 나왔습니다. 한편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이 정도 수준의 하락률이요.
그리고 상승장에서도 미배당보다 좋은 수익을 어, 보여주었다. 그런 관점에서 저는 어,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를 상대적으로 높은 비중을 주면서 거기에 연 분배율도요, 약 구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나오기 때문에 네, 약 사천만 원의 투자금으로 네, 분배금이 약 삼백육십만 원 정도 나올 수 있다. 그래서 좀 비중을 많이 쳐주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안전자산, 헤지가 어느 정도 좀 필요한데요. 일반적으로 네, 국채를 좀 투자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이 장기적으로 국채가 우상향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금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런 케이스가 상당히 좀 더 많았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금 관련된 이티에프가 에이스 금 현물, 코덱스 골드 선물 H, 타이거 골드 선물 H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나 그 세 개의 이티에프는 이 분배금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어, 우리가 원하는 그런 수준으로 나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최근에 상장되어 있는 솔 골드 커버드콜 액티브 영 분배율 그래도 사 퍼센트 정도는 어, 추구해주고 있기 때문에 투자금 십 퍼센트 비중에 천만 원 해서 연으로 약 사십만 원 정도 책정을 해봅니다. 네, 그리고 분배금 지급 기준일을 조금 월초하고 월중으로 좀 구분을 하게끔 해주면서 현금 흐름을 좀 더 원활하게 해보았습니다. 네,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은 월초이고요. 타이거 미국 나스닥은 월초, 코덱스 미배당은 네, 월초, 솔 골드는 월초에 분배금이 지급이 됩니다. 네, 물론 여기에서 이 강세장이냐 하락장이냐에 따라서 이런 시장 상황에 따라 좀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커버드콜의 이 옵션 프리미엄에 대한 분배금은요, 절세 계좌에선 세 전후로 입금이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에스에이라는 이 특수한 절세 계좌에서 포트를 짤 때의 상황이다 라는 것을 좀 전제 조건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나스닥 커버드콜을 두 개를 편성한 것은 전략적인 이유가 있는데, 어, 그러한 전략적인 부분들을 배제했을 경우에는 또 다른 예시가 하나 있습니다. 중간 공격형, 중공형입니다. 여기에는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데일리 커버드콜 오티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연 분배율은 최대 십오 퍼센트이고요. 투자 비중은 약 이십 퍼센트, 투자금 이천만 원, 이랬을 경우 연 분배금은 약 삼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. 분배 지급은 월초이고요. 그 외의 것들은요, 기존 예시 일과 동일합니다. 이랬을 경우에 네, 연 분배금으로 약 천백오십만 원 정도 예상이 되는 수준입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강세장 하락장에 따라서 분배금이 좀 더 늘어날 수도 있고 분배금이 조금 더 줄어들 수도 있는 상황이겠죠. 만약에 작년처럼 네, 일 년 내내 강세장인 경우에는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결실이 나올 수도 있고요. 또 반대로 하락장이 길어지면은 예상보다 좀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요, 급락장이 좀 많이 나왔잖아요. 그런데 매달 분배금을 이렇게 받는단 말이에요.
이 분배금을 인출을 할 수도 있고 또 아직은 직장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은 인출할 필요가 없다. 이랬을 경우에 재투자를 또 할 수도 있겠죠. 그럼 재투자를 했을 경우에 동일 종목에다가도 재투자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오히려 폭락장이 나왔을 때는 빅테크에다가 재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기준은 가져가지만 조금 시장 상황에 따른 유연한 그런 비중 조절을 하는 것도 아주 큰 도움이 저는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엑셀로 좀 작성을 했던 그 자료를 좀 공유를 해 보았습니다. 여기에 초공격형 또 보수적인 성향, 그리고 일반 계좌에서는 또 어떻게 포트를 구성하는 것이 좋은지, 또 해외 직투의 경우에는 또 어떻게 포트를 구성하는지, 그런 포트폴리오를 앞으로 또 하나씩 차근차근 함께 좀 공유해 볼 예정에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또 구독과 좋아요, 또 알림 설정 한 번씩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사월 이십칠일 일요일 날 저녁 여덟 시에는 저희 또 멤버십 생방송이 있는 날이죠. 그래서 미국 나스닥 지수 또 국내 코스피 관련해서 생방송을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. 항상 여러분들의 이 장후연을 응원드리는 배당의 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